지금부터 미분계수의 기하학적 의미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는 그 미분계수를 공부하기 전에 먼저 이 평균 변화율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었죠. 평균 변화에 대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요. 즉 x, y축으로 잡고요. 이게 y는 fx라는 이 그래프고요. 이게 지금 이 우리가 p점이다. 이 p점의 x좌표는 a고요. 이 함수값은 바로 fa가 되겠죠. 그리고 이만큼 증분을 뒀었죠. 그러면 이 델타 x가 되겠죠. 이 점의 좌표는 a 플러스 델타 x가 되고요. 여기에 대한 함수값은 바로 fa 플러스 델타 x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이 그 평균 변화율이다. 이 평균 변화율이라는 것은 바로 이 델타 x분의 델타 y니까 x의 증분분의 y의 증분이죠. 그래서 결국은 그것은 이 두 점을 잇는 이 직선의 기울기하고 같다는 사실, 그 기하학적 의미를 우리가 알아봤었죠. 근데 이 미분계수라는 이야기는 뭐였습니까? 미분계수다. 미분계수라는 이야기는 그 평균 변화율의 바로 이 극한값이다. 어떤 극한값입니까? 바로 델타 x가 0에 접근해 갈 때, 델타 x가 한없이 0에 가까워질 때 바로 두 점을 잇는 직선의 기울기가 어떻게 되겠냐? 그 극한값이 바로 미분계수라고 그랬었죠. 그래서 그러면 델타 x가 점점 가까워진다고 해보십시오. 그러면 지금 현재 지금 상태는 여기인데 만약 좀 더 가까워졌다 하면 이 점과 이 점을 잇는 직선의 기울기가 이렇게 되겠죠. 근데 델타 x가 좀 더 가까워졌어요. 그러면 이 점, 이 점과 다시 이 점을 잇는 직선의 기울기가 되겠죠. 그래서 이 a에 무한히 가까워지면 어떻게 했습니까? 이 점과 점 사이에가 엄청 가까워지니까 바로 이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는 그 거의 x가 a일 때 두 점을 잇는 직선의 기울기가 되다 보니까 결국은 이 점에서 바로 이 접선의 기울기가 접선. 즉 두 점을 잇는 직선이 결국은 하나의 점에 이 델타 x가 0에 접근해 가니까요. 가까이 가니까 바로 하나의 그 접선에 바로 기울기가 되는 거죠. 바로 x가 a일 때, x가 a일 때에 바로 접선의 기울기에 해당된다. 이 점에서 우리가 이러한 함수가 이렇게 있는데 이 함수에 바로 접선을 긋는 거죠. 접선을 그었을 때 이 접선의 기울기다. 그렇게 우리가 그 기하학적 의미가 된다는 사실을 알아둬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극한값이 다시 한번 이야기하면 극한값이 존재한다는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였었죠? 바로 우리가 좌극한값과 이게 x가 a가 이렇게 되는데요. 이쪽에서 접근해 갔을 때 두 점을 잇는 직선의 기울기가 되고 가까이 가면 두 점을 잇는 직선의 기울기가 가까이 갔으니까 이 점에서 기울기가 되겠죠. 근데 이 극한값과 이쪽에서 접근해 갔을 때 여기 처음에는 두 점을 잇는 직선의 기울기가 이렇게 되고 가까이 가면은 다시 두 점을 잇는 직선의 기울기가 결국은 이 좌측에서 접근한 거나 우측에서 접근한 거나 결국은 접선이란 기울기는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접선의 기울기가 같게 된다. 그래서 바로 이 극한값이 존재하기 때문에 바로 미분 가능하다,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그래서 미분계수의 그 기하학적 의미라는 게 바로 x가 a에서의 그 접선의 기울기에 해당된다는 거. 그 평균 변화율이 바로 직선의 기울기를 의미했고요. 델타 x가 0에 가까워지니까 바로 이 두 점을 잇는 이 기울기는 바로 이 P점에 한없이 가까워지다 보니까 P점에서의 바로 접선의 그 기울기가 된다는 이야기죠. 그래서 이 P점에서의 바로 이 접선의 기울기가 바로 이 F-A라는 사실 반드시 잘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. 지금까지 우리가 그 미분계수의 기하학적 의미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.